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BJ를 구자태인데요. 오늘은 바로 또 얼굴 공개로 만들기 영상을 하려고 그럽니다. 뿅! 내 얼굴, 내 얼굴, 내 아름다운 내 얼굴. 오. 점점. 네, 방금 보셨죠? 이게 제 친구입니다. <laughs> 자, 보셨고요. 자, <laughs> 잠시만요. 아, 잠시만 그만 기다려봐. 자, 오늘 만들기 영상. 하지만 만들기 영상이었으니 게임이나 할게요. 자, 게임이나 하겠습니다. 뿅. 오캠이 왜 켜져 있지? 꺼졌다. 자, 오늘은 바로 뭘 할 거냐면, 뭐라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이 제가 Too Many Mod 까는 법이라고 했는데 다음 사람들이 안 까진다 했는데 그거는 자세히 안 봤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을 그냥 대충대충 보고 그냥 다 그냥 친 것 뿐입니다. 어떤 사람은 송구한 사람도 있던데 그 사람은 잘 본 사람이겠네요.
나도 해볼래.
잠시만 기다려봐. 지금 모드를 하고 있어서.
차라리 로블록스가 더 낫겠다.
너 그러면 어쩔래? 네가 마인크래프트 버튼 모르고 뭐 이런 버튼 딱 클릭해서 이거 초기화되면 어떨래?
나이스.
그럼 나이스야?
니거 저기 할 거야.
어?
니 것도 똑같이 저기 할 거야.
그러면 나가. <laughs> 자, 영상을 올릴 건데 어떤 사람이 영상을 못 찍게 되었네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 영상을 보기가 싫었나 봅니다.
이거 뭐야?
아, 손대지 마봐. 아, 이거 손대지 마봐. 포켓몬 걸 뽑은 거야, 뽑은 거. 뽑아서 뒤에 있는 피카츄 나왔어. 아, 잠시만. 이거 볼 필요는 없잖아. 아! 응. 괜찮아. 뜨거.
헐크. 근데 피카츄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어.
좋았겠다.
요게 피카츄 중에 키가 제일 큰 거야. 제일 좋은 거.
야, 됐다.
자, 이제 실행이 되는데요. 텍스처 팩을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자, 에쿨이라는 유튜버가 저한테 악플을 달았죠. 그래서 제가 사랑스러운 악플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자, 완전 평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평지. 빨리 영상을 끝내야 되는데 편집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저도 귀찮아요. <laughs> 컴퓨터 하는데 귀찮아요.
빨리빨리 실행하죠. 빨리빨리 로딩.
맛있는 거 먹고 싶다.
<laughs> 왠지 지훈이 같은 느낌인데. 자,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 전 관절 모드가 있습니다. 관절 꺾기. 건투. 아, 사부님을 따라 사부님을 죽이러 왔지. 상황극을 찍을 수가 있죠. 한번 상황극으로 가볼까요? 아, 모르고 화면을 죄송합니다. 화면을 안 보여드렸네. 아우, 진짜 바본가. 자, 사부님을 죽일 이 나쁜 녀석 내가 죽이지. 난이도가 삐. 사부님의 복수. 널 죽여주지. 자, 야, 야, 이겼다. 뭐야? 사람이 이렇게 많아? 잠시만, 안돼, 안돼. 내가 죽을 순 없어. 사부님, 사부님, 사부님! 끝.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상황극을 찍었는데 지금 쌍둥이들이 절 죽이려고 쫓아오는군요. 달려야 돼! 달려! 슬금 슬금. 달려! 달려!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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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나쁜 녀석. 오, 방금 관절이 꺾였어. 역시 관절 모드인가? 자, 이렇게 상극을 찍었는데 투매니 모드를 많이 깔아주시고, 오, 슬라임이다. 슬라임, 슬라임. Hi. 한번 여기서 얀데레 모드에서 가장 예쁜 애를 소환해볼까? 가장 예쁜 애는 바로, 잠시만, 가장 예쁜 애 공개. 가장 예쁜 애를 공개해야겠군. 가장 예쁜 애. 가장 예쁜 애는 얀데레 소환. 가장 예쁜 애는 나다. 나였어. 이런 일은 없을 거야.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그냥 죽을래. 죽을 거야. 죽을 거라고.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죽을 거야. 끝.